한국과 인도네시아의 파트너십이 또 한 차례 이슈에 올랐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인도네시아에서 갑자기 kfx 개발 참여에 긍정적인 모습을 보이면서 그동안 미뤘던 개발을 재개하자는 움직임이 나옵니다. 하지만 그 과정 가운데 국내에서는 인도네시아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다는 일침을 가하고 있는데요. 현재 인도네시아가 왜 한국의 입장을 바꿨으며 그 가운데 일본은 또한 왜 등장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모두가 알다시피 한국은 계속해서 인도네시아와 미수금 문제가 지속적으로 얽혀 있습니다. kfx 관련 못 받은 분담금은 약 육천오백억 원 정도인데요. 한국에서는 점차 늘어가는 분담금 미지급금으로 인해 여론이 매우 좋지가 않은 상황으로 발전했습니다. 게다가 인도네시아는 국내외에 우환이 너무 많았고 이는 예산이 극도로 부족해짐을 뜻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곧 한국에는 kfx나 인도네시아가 주문해 놓은 이 차 잠수함 등 점점 순위가 뒤로 밀려난다는 것인데요. 문제는 인도네시아는 코로나로 경제 성장률이 떨어지고 코로나 관련 예산 때문에 해외에서 돈을 조달할 정도입니다. 작년에 인도네시아 재무부는 코로나 때문에 국채를 팔아 사십억 오천만 달러, 사조 구천억 원을 조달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세계은행과 중국이 주도하는 아시아 인프라 투자은행 에이아이아이비에서도 각각 이억 오천만 달러를 대출하는 협상 중이라며 사실상 재무 상태가 매우 어려운 것입니다. 인도네시아 정부는 코로나십구 사태에 따른 의료 복지, 경기 부양용 지출 증가로 급증하는 재정 적자를 메우기 위해 부심하는 실정입니다. 작년 인도네시아의 경제 성장률은 이 점 삼 퍼센트 또는 최저 마이너스 영 점 사 퍼센트까지 떨어진 것으로 파악되며 실업률과 빈곤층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자카르타의 메가톤급 수도 이전 문제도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의 조코 위도도 대통령은 홍수로 침수되는 인도의 수도 이전 문제 때문에 최소한 수십조 원 이상을 인프라 공사에 투입하고 수도를 보르네오 섬으로 옮길 것이라고 공언해 놓은 상태입니다. 특히 자카르타는 올해에도 홍수가 이어지고 있고 도시가 계속 침수되는 피해가 속출하기 때문에 수도 이전 문제 관련한 예산은 최우선으로 편성돼 더욱더 자금 수급이 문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 와중에 인도네시아 국방장관이 한국 측에 kfx 행사에 오겠다고 연락을 한 것인데요. 프라보워 수비안토 인도네시아 국방장관의 한국형 전투기 kfx 씨제이 일 호기 출고식 참석을 두고 상당한 긍정 기류가 조성되고 있는 것입니다. 복수의 정부 소식통은 일 일 프라보워 수비안토 국방부 장관 등 인도네시아의 군 고위 관계자들이 kfx 출고식 행사에 참석할 것이라는 의사를 우리 정부에 전달한 것으로 안다라며 주한 인도네시아 대사관 측에서 이런 의사를 전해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앞서 강은호 방위사업청장은 지난 십사 일 인도네시아를 방문해 프라보워 장관, 마르수디 외교부 장관, 하디 타잔토 통합군 사령관 등에게 사월 예정된 kfx 출고식 초청장을 전달했습니다. 이후 양국은 인도네시아 정부 및 군 고위 관계자들의 행사 참석 문제를 긴밀히 협의해왔습니다. 하지만 프라보워 장관이 그동안 러시아, 일본, 유럽 등 다른 나라와는 활발하게 교류를 해왔지만 한국에는 한 번도 오지 않은 데다가 kfx 사업에 대해 불공정한 사업이라고 줄기차게 언급하고 프랑스의 라팔이나 미국 전투기를 주문해야 한다고 입장을 변경해 한국에 오지 않을 것이라는 전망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프라보워 국방장관은 돌연 입장을 바꿔 한국으로 발길을 향한다는 소식이 들린 것입니다.
방산업계는 인도네시아가 이번 행사에 정부 및 군 고위 인사들을 파견하면 연체 중인 kfx 개발 분담금 납부를 비롯한 공동개발 사업 계속 참여 여부를 가늠하는 시금석이 될 것으로 전망해왔습니다. 만약 이번에도 결국 말만 해놓고 참석하지 않는다면 그 자체로 인도네시아와는 장기간 여러가지 사업이 좌초되며 신뢰 회복 등 관계 복구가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이번 인도네시아 국방장관을 비롯한 고위급 인사가 온다는 것을 고무적으로 해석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인도네시아의 국방장관 행보 와중에 일본 관련한 소식이 갑자기 들려오고 있습니다. 한국과 뭔가 분위기가 잘 되려는 조짐이 보이고 있는데 갑작스러운 일본발 소식이 신경 쓰이는데요. 우선 인도네시아와 일본은 오래된 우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본은 인도네시아를 식민지 삼기는 했지만 그 전에 네덜란드가 인도네시아를 지배하고 있었고 매우 험하게 통치를 해서 오히려 일본에 고마워하는 감정이 크게 남아있다고 합니다. 일본은 당시 대만이나 인도네시아는 한국과 달리 유화책으로 통치했습니다. 따라서 한국과 같은 앙금이 남아있지 않으며 인도네시아의 많은 부분에는 일본 기업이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한국 기업은 인도네시아에 투자할 때 일본 기업의 눈치를 봐야 할 정도로 일본 텃세도 심합니다. 현대차의 경우에는 현지 공장 부지 확보 등에서 일본 기업과 협력을 해야 하는 것으로도 알려졌습니다. 또한 일본도 인도네시아에 지속적으로 투자를 해와서 양국에는 강한 파트너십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작년 시월에는 스가 총리가 인도네시아를 방문해서 약 오천억 원의 차관을 저리로 제공했습니다. 이같이 인도네시아는 일본의 텃밭이다 하는 인식이 자리 잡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와중에 프라보워 국방장관은 한국의 kfx 관련 방문 의사를 밝히면서도 지난 삼월 삼십일 일본에 전격 방문했고 모테기 외무상과 기시 방위상을 동시에 만나 회담을 가진 것입니다. 여기서 그들은 중국 견제를 위한 의견을 나눴으며 일본과 가치를 공유하기로 합의를 봤습니다. 인도네시아도 중국이 남중국해를 자신의 영역 근처에 설정을 하면서 중국에 대한 견제 목소리가 큽니다. 그런데 그 다음 회담의 내용이 다소 우려가 되는데요. 인도네시아는 자위대 등과 공동훈련을 하기로 하고 안전보장 측면의 협력 강화를 위해서 방위장비 비품의 이전과 기술협력을 촉진하는 협정을 체결한 것입니다. 이로써 인도네시아는 일본이 열한 번째로 해당 기술을 이전하고 공유하기로 한 나라가 되었는데요. 당장 인도네시아는 일본에서 호위함 등을 사들이고 기술을 전수받는 내용도 일부 들어간 것으로 보입니다. 일본 정부는 과거에는 방위장비 수출을 엄격하게 금지했으나 이천십삼 년 방위장비 이전에 관한 삼원칙을 만들어 사실상 무기 수출을 허용하는 방향으로 정책을 변경했습니다. 특히 이 중에 동남아 국가들이 눈에 띄는데 필리핀은 협정을 이미 끝냈고 베트남과도 사실상 기술협정을 거의 마무리한 상황입니다. 일본과 방위장비 이전에 관해 협력하기로 한 국가들은 레이더, 군함 비행정 등의 기술에 많은 관심을 보입니다. 레이더 같은 경우에는 가장 먼저 확보해야 하는 기술로 여겨지는데 일본이 관련 분야에 전문적이라고 판단해서 인도네시아도 이에 동참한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인도네시아가 다시 한번 군사 자금의 활용 분야를 일본에까지 넓혔다는 것으로 자칫 이 가운데 한국의 우선순위가 또 밀린다는 우려도 등장하는 것입니다. 또한 앞서 거론되었듯이 일본은 엔화를 찍어내서 동남아에 막대한 차관을 빌려주는 전략을 펴고 있습니다.
필리핀, 베트남, 인도네시아 등이 이러한 혜택을 보는데 이들은 일본에 호의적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앞으로 국방협력에 의해 한국과 해놓은 계약은 뒤로하고 일본을 찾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일본의 호위함은 한 척당 수천억 원에 이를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앞서 거론된 레이더 등 우선적으로 인도네시아에 장착할 제품 등을 먼저 구매할 수도 있습니다. 한국의 잠수함은 이미 일 차분은 구매한 상황이기도 하고 kfx는 아직 완성형이 아니니 기존의 일본의 레이더 등에 대폭 예산을 투입할 수도 있다는 우려가 나오는 것이죠. 게다가 프라보워 장관의 행보를 보면 한국과 계약 이후 지속적으로 다른 나라의 동일 무기를 비교해왔습니다. kfx에 대해서도 항상 부정적이었으나 갑자기 한국이 곧 시제품이 나올지도 모른다는 뉴스가 등장하자 태도를 바꾼 게 아닌가 하는 의견도 나옵니다. 또한 프라보워 장관은 차기 대통령이 될 가능성도 높습니다. 인도네시아에서 현재 여론조사를 해보면 이 위와의 차이가 크며 지지율은 이십오 퍼센트가 넘는 것으로 조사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자신의 치적을 위해서 한국 에프엑스가 성공으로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일종의 간을 보는 게 아니냐는 것이죠. 또한 막상 프라보워 국방장관이 대통령이 된다면 기존에 한국에 보여주던 태도 역시 바뀔 수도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한국은 kfx 사업이 좌초되느냐 마느냐 하는 중요한 길목에 있습니다만 인도네시아는 오히려 부족한 예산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의 투자를 일본에 확대하는 무리한 모습을 보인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런 길목에 늘 등장하는 일본은 한국에 대해서 왠지 불안감을 주는 것도 사실인 것이죠. 과연 인도네시아가 한국과 국방사업을 제대로 진행할 수 있을지 많은 이들은 우려의 목소리를 내는 상황입니다. 트래블튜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